끝나지 않아. 재밌어?
직접 나서야 하다니.
제대로 서 있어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운명은 애군의 맹세. 아예 다 죽여줄게.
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진정. 아름다운 시작 작별할 시간이야.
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.
무엇을 하고 싶어? 불길의 성지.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. 숨쉬는 느낌 기억. 야! 제대로 서 있어.
직접 나서야 하다니.
운명은 선택이 아니야. 애군의 맹세. 아예 다 죽여줄게. 아름다운 시작 작별할 시간이야.
연구할 만해. 본질은 한결같죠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진정해.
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불길의 성지. 숨쉬는 느낌 기억해둬.
생명은 숨쉬는 것에
제대로 서 있어.
고집을 부리시는군요.
대가를 치러. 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. 기억만이 영원하지.
취해보세요. 심신은 깨끗이.
무엇을 하고 싶어? 애군의 맹세.
연구할 만해.
아름다운 시작 작별할 시간이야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.
진정해.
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. 아름다운 시절 작별할 시간이야. 불길의 상징.
끝나지 않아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직접 나서야 하다니.
제대로 서 있어.
불보듯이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
애군의 맹세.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.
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.
진정해. 아름다운 시절 작별할 시간이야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불길의 상징.
소탕 시작.
아예 다 죽여줄게. 아름다운 시작 작별할 시간이야.